그러면 저희는 본격적으로 종목 상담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이 축복받으신 첫 번째 선정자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닉네임 주린이 님이고요. 종목명은 대우부품이라고 합니다. 매수가는 3,100원이고요. 비중은 10%라고 하는데요. 대표님, 우리 주린이님의 고민 해결 좀 부탁드릴게요.
선 4개로 가겠습니다. 3,400원에다가 선 하나 긋겠습니다. 찍 끝. 자, 그리고 어디다가 그래요. 2,600원 정도에다 선 하나 그을까요? 네, 끝. 자, 그리고 어디다 그릴까요? 2,100원 정도 그릴까요? 딱. 자, 선 3개 그렸습니다. 이제 하나 남았어요. 어디? 1,200원, 1,300원 정도 나오죠. 자, 이제 이 종목은 제가 선 4개로 딱 끝냈습니다. 어떤 상황이에요? 자, 이 아이는요, 그냥 눈에 딱 봤더니, 자, 3층 건물입니다. 자, 1층, 2층, 3층이에요. 이게 좀 고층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이 아이는 기초가 튼튼하지 못하고 돈이 없어가지고 건물을 3층짜리 건물밖에 못 세운 아이예요. 그래서 3,400원대가 3층의 꼭지란 얘기죠. 이해하십니까? 그럼 지금 상황 어때요? 야, 3층에서 어디로? 2층으로 내려갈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2층으로 떨어진다고 아까 얘기했지만 2,000원대 초반까지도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아이란 얘기죠. 그럼 이 아이가 떨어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될까요? 딱 보이시죠? 자, 지난번에 만들었던 고점 포인트, 저점 포인트 볼게요. 대략 한 2,600원대, 2,500원대 가격 보이시죠? 이 가격대가 무너지는 순간 이제 끝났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이 종목은요, 지금 보시면 가격이 어디다? 2,500원대, 2,550원대 이 가격이 지금 깨졌어요. 오늘 주가가 분차트를 보더라도 그냥 여기에서 어떻게 해버렸다? 지지받고 올라가야 될 포인트, 지지받고 올라갔었어야 되는데 오늘 밀려버렸고 이 하락이 이어지고 있고 이평선이 역배열로 쫙 펼쳐지고 있는 상황이죠. 하락이 진행형이라는 얘기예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내일 주가가 2,550원 위로 올라오지 못하면은 무조건 손절하셔야 돼요. 손절하시고 복수를 언제 하셔야 된다? 아까 얘기했죠. 어디까지 볼 수 있다? 2,200원, 2,100원대까지 떨어질 수 있으니까 째려보세요. 하락이 지속되면 이렇게 스마일하고 웃으세요. 그래, 너 더 떨어져라. 난 지금 현금 갖고 있어. 너 더 떨어지면 내가 더 아래에서 사줄 거야 라는 마음을 갖고 있어야 돼요. 자, 이렇게 먼저 우리 대우부품이라는 종목을 가지고 또 차트의 언어를 좀 배워보았어요.
두 번째 선정되신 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닉네임 뿌꾸님인데요. 종목명 퍼스텍입니다. 매수가 2,645원이고요. 비중은 9.5%라고 하는데요. 대표님, 이 진단 좀 부탁드립니다.
주가의 흐름을 봤더니 하나의 패턴이 보여요. 어떤 패턴이 보일까요? 야, 있잖아, 너 저점이 한 이쯤에 저점이 만들어졌네. 그리고 이쯤에 저점이 있고요. 이쯤에 저점이 있더란 얘기야. 자, 보이시죠? 저점에 대해서 트렌드 라인을 그어보면 이러한 선이 하나 보이죠. 자, 이걸 뭐라 그래요? 트렌드 라인이라고 하죠. 추세선이라고 하죠. 이 추세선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을까요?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다가 주가가 지지를 받고 띠용, 주가가 다시 올라갔다가 떨어지는데 지지받고 띠용. 이해되시죠? 지지가 돼서 올라가는 자리라는 얘기야. 그럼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아, 이 아이 가지고 오늘 음봉이 나왔지만 추가 하락이 어디까지 열어놓을 수 있겠다? 아, 여기에 해당되는 포인트 딱 보이시죠? 눈에 보이는 그대로만 믿으시면 돼요. 그럼 이 종목은 아, 너가 흐름으로 봤더니 자, 고가 대비 단기 파동으로는 하락 1파, 2파 조정 뒤에 3파 하락에 대한 캔들 패턴이 하나 더 남아있고 이 포인트에서 주가 캔들 하나 더 음봉이 나온다면 어디까지 열려있다? 2,400원까지 열려있다. 2,400원이 깨진다면 이하에는 이제는 요단강을 건널 확률이 다분히 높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이 종목을 그냥 들고 가는 게 아니라 어떻게? 손절 라인은 2,400원은 손절 라인 잡고서 보시라는 얘기예요. 자, 이게 뭐다? 바로 가격 채널, 프라이스 채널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오, 네.
지금 보시면은 디테일하게 보면은 선이 두 개가 숨어 있는 거죠. 선이 하나가 숨어져 있고요. 선이 하나 숨어져 있죠. 그리고 주가가 이 안에서 어떻게 움직인 거예요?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반복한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자, 이렇게 또 우리 차트를 선 하나로 한번 또 끝내보았습니다.